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설정미입니다. 올해는 제주 해녀문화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재로 등재된 지 이 년째 되는 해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우정사업본부에서는 십일월의 우표로 제주 해녀문화를 선정했는데요. 해녀의 물질문화를 고스란히 담은 제주 해녀문화 우표가 바로 오늘 발행이 됩니다. 우표는 해녀들이 가장 많이 채취하는 소라를 잡는 장면을 모티브로 디자인이 됐고요. 혼자가 아닌 공동체를 상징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총 사십이만 점의 우표가 발매된다고 하니까요. 가까운 우체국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인간의 생명과 죽음, 희노애락을 관장하는 서천꽃밭은 제주 설화에 등장하는 대표적인 장소입니다. 제주 국가정원은 이 같은 제주 설화를 중심으로 조성됩니다. 남원읍 수망리 무령아리 오름 일대 백칠십 헥타르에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백오십억 원이 투입돼 서천꽃밭과 삼승할망정원, 강림차사 정원 등이 조성됩니다. 목장과 초지에는 특별한 구조물 없이 산책로만 조성해서 제주 특유의 목축 문화를 보여줄 계획입니다. 람사르 습지인 무령아리 오름은 그대로 보존됩니다. 기존 목장 용지 등은 수망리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정원 조성에 필요한 식물은 주민들과 계약 재배를 추진하게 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오 년 이내 지방정원으로 우선 등재하고 람사르 습지 도시 인증과 국가정원 등재도 함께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국가정원을 통해서 람사르 습지가 좀 음, 등록 취소된다든지 아니면은 도시 인증 사업에 인증받는 사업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 우리 지역 주민들은 결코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주 국가정원이 생태계가 가진 가치를 보전하며 주민과 함께하는 제주형 국가정원으로 조성될지 주목됩니다. 수도권 기업 십여 곳이 제주 이전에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제주 투자 관심 기업을 초청해 다음 달 오 일부터 이틀 동안 제주 이전 성공 기업과 산업단지를 답사하는 팸투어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팸투어엔 제주 이전에 관심을 보인 수도권 십여 개 기업이 참여하고 제주 첨단과학기술단지와 영어교육 도시 등을 둘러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원도심의 예술 공간 중에 한 곳인 두멩이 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Welcome to 두멩이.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두멩이 골목이요, 약 십 년 전쯤에 공공미술 프로젝트여서 이제 예술가들, 작가들과 그리고 초등학생들이 많이 참여해서 이 골목을 이렇게 화려한 벽화로 꾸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그 작품인 것 같아요. 이 보면은 <laughs> 재밌는 문구가 있어요. 제주특별자치도 완성을 위해 모두 노력합시다. 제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도 지금 작품들을 볼 수 있고, 제가 걸어온 길은 여기, 여기에서 지금 쭉 걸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두멩이 골목은 여기 보면은 주황 색깔 카펫이 이렇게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주황색 카펫을 따라가면은 작품을 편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왠지 해녀의 삶이 느껴지는데요. 여기 해남과 해녀의 모습도 있습니다. 물질하러 가시나 봐요. 이건 숲길이라는 작품이네요. 제주에도 아름다운 숲길이 많잖아요. 와, 여기에 이런 작품도 있어요. 이 형태를 보면은 아무래도 고래 같아요. 이걸 뭘로 만들었냐면요. 와, 이렇게 수저로 만들었어요. 이 수저 하나하나를 해서 이런 작품을 만들었어요. 와, 이 골목 안으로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오렌지 카펫이 깔려있죠? 어, 여기 두 소녀는 공기놀이 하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친구들이랑 공기놀이 했었는데. 두멩이 이발관입니다. 와, 진짜 이발등 같아요. 저기 삼색 등. 여기서 가장 <laughs> 웃긴 문구가 너도 나도 기술 배워 우리 공장 건설하자. <laughs> 이런 작품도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친구와 함께 버스를 기다리는 이 버스는 제주역의 버스입니다. 삼 번을 받고 이제 사 번 카펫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커플들 사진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딱 정확히 이 위치에 서서 이렇게 손잡고. 어, 이 작품 드디어 제가 찾았습니다. 따라. 이거 계속 블로그에서 보고서 보고 실제로 보고 싶었거든요. 추억의 입술. <laughs> 제 입술과 좀 비슷하지 않나요? 음. <laughs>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예쁜 예술작품들 많이 봤잖아요. 제 안구 정화가 된 것 같아요. 두멩이 골목 찾아오셔서 원도심 안에 위치해 있거든요. 예술작품 많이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주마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제주의 경조사는 육지와 많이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제주에서 문상 갈 일이 있다면 조금 다른 문화로 인해서 많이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장례식에서 생긴 에피소드와 함께 제주말을 알아볼게요. 어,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에 갔다 오려고요. 아, 기? 일포가 언제라? 일포? 일포가 뭐예요? 아, 일포 몰라? 아, 그럼 조문 언제 오렌? 오늘 와도 된다고 해서 오늘 가려고요. 야, 제기초령 갔다 와 불어. 제주에서 문상 갈 일이 있다면 이 일포에 대해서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일포는 장례를 치르기 하루 전날을 의미하는데요. 삼 일장을 할 경우 보통 둘째 날을 일포로 하고요. 이 일포날에 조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초상이 나면 보통 일포날을 알려주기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 제기 촐령 갔당화 불어에서 제기는 빨리라는 뜻이고요. 촐령, 촐리다는 차리다, 준비하다라는 뜻의 제주말입니다. 이 제주말은 물론이고요. 제주 문화도 아주 아주 중요하니까요. 꼭 기억하세요. 오늘 친구네 아버지 일포난 갔당 오쿠다. 어, 제기 촐령 갔당화 불어. 오늘 친구네 아버지 일포난 갔당 오쿠다. 오늘 친구네 아버지 일포난 갔당 오쿠다. 제기 촐령 갔당화 불어. 제기 촐령 갔당화 불어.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제주를 조금 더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오늘 제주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낮에는 남서부와 한라산을 중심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밤에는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내리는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내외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비가 지나간 후 내일 기온은 뚝 떨어지겠습니다. 오에서 육 도가량 떨어지며 쌀쌀하겠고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낮에 남서부와 한라산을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는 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북동부와 한라산에 새벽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낮부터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밤부터 전해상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매우 높게 일며 풍랑주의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한편 내일부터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 높이가 높아지는 기간입니다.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구름 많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김포와 인천공항은 흐리고요. 군산과 포항 그리고 울산공항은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 정보였습니다.